화면에 테이블이 작고 저희가 유튜브 초보자다 보니까 음식이 잘 안 나와.
숙여.
먹게 되네. 왜냐면 우리나라 단무지라든지, 응? 김치라든지.
중국 음식들이 좀 기름지긴 해요. 대신에 종류가 엄청 다양하잖아, 재료들이. 그래서 박쥐도 먹고 쥐도 먹고.
어?
<laughs> 미안해. 그런 건 안 먹는 걸로. 아니, 오죽하면은 날아다니는 거 비행기 빼고 다 먹는 데잖아. 아, 그런 말이 있대. 네 발 달린 거는 책상 빼고 다.
아!
<laughs> 맞아. 어?
어, 근데 진짜. 아, 진짜. 코, 코. 아, 나 이제.
코로나 와.
코로나. 아, 나 진짜. 지금 심각한 거 아시죠, 여러분?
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.
지금 최고, 최고, 지금.
응.
진짜?
어떤 거?
딤섬 같, 뭐, 그거. 딤섬인지 뭐.
똑같은 거? 여기 딤섬 종류가 두 가지밖에 없어요.
다른 것도 좀.
그게 좀 아쉽네.
아니, 얘네 그냥, 얘네는 좀 싸가고. 안 먹어본 거.
메뉴 보여줘봐. 딤섬이
만두가 이게 다야. 군만두는 아는 맛이라서 안 시키겠어. 패스. 근데 그러네. 메뉴가 다양하진 않다. 그냥 얘는
아, 느끼하니까 맥주가 한 잔 땡기긴 하다. 근데 여기 맥주 비싸. 십 불이야.
뭔가 안 채워진 느낌이긴 해요, 저는 지금.
중국에서는 요 딤섬이랑 좀 느끼하다 보니까 차랑 항상 같이 먹는데 그거를 얌체라고 한다네.
음, 얌체 같아.
나 공부 좀 했어 오늘.
음.
<laughs>
얌체. 어, 근데 외우기 쉽다.
얌체.
나 입을 안 열고 있으면 다 얌체 같다 하더라고. 그런가요?
어, 조금 그런 것 같기도 하다.
진짜?
어. 깔땡이.
얌체? 차랑 마시니까 입을 헹궈주기는 하네.
응. 그 이렇게 느끼한 거 많이 먹어도 중국 사람들 비만이 별로 없다고 하잖아. 그게 다 차 때문이라고 하던데.
응. 왜 생각해? 진지해.
아, 근데 몰라. 저는 씹는 거 좋아하지 마시는 건 안 좋아해. 나는 먹는 거 보는 것도 너무 좋아하는데,
어, 먹방 프로그램 좋아하지?
음, 전 진짜 좋아해요. 대리만족도 있고 그냥 먹는 거 보면서 혼자 생각해. 사람 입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딱 어, 저거 무슨 맛일까? 너무 궁금해서 죽을 것 같아. 막, 어, 쟤 무슨 맛이지? 어, 막 이러면서 막. 그래서 보고 내가 또 먹어보고 이런 거 너무 좋아.
체질이네.
어, 그치. 그러니까 내가 흔쾌히.
하긴 내가 잘 먹으니까 같이 하자고 했지.
네. 맛있는 거 좋아해요. 맛있는 집 좀 많이 알려주세요.
난 새로운 음식 먹어보는 거 좋아해요.
맛있고 싼 집 좋아해요.
응, 응. 이 집도 저렴하지.
나는 음, 새로운 음식 도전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.
왜?
무서워.
무서워?
음.
우리 오늘 근데 새로운 음식 먹어본 거, 처음 먹어본 거. 너도.
근데 왠지 얘네들은 알만 알 것 같은 느낌이었어.
응, 응. 아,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맛평가 해야지.
저, 아, 저 솔직히 배가 안 찼는데 안 들어가. 아, 여기 간식으로 먹는 게 낫지 않나? 메인 먹고 아닌가?
음. 어, 우리 이제 다 다섯 가지 메뉴? 요거 이제 다 먹어봤는데 저는 별, 별로 점수를 한번 매겨볼까?
응. 저요? 저 그냥 한번 와볼만 해요. 두 개 반? 세 개?
세 개?
응.
나도 세 개?
어. 맛이 우리가 지금 이것저것 다 시켜서 먹었잖아. 근데 이게 지금 다 좀 느끼해서 그런가?
어, 맛없다기보다는 좀 느끼해요.
어, 맛이 없진 않아요.
어.
느끼해. 난 솔직히 만약에 칠리베리가 있거나 뭔가 매콤하거나 뭔가 조금 상큼한 게 있었으면 나는 좀 더 먹었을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지도 않는 만두를 지금 뭐 세 개씩 네 개씩 먹었다는 거는 근데 맛은 있다는 거죠.
좀 우리
맛은 있는데 군것질을 좀 더 하자고 하려고요. 저 솔직히 양이 안 차요.
아예 이제 디저트 먹어야지.
음, 근데 음, 느끼하니까 음.
달달한 거. 이 느끼함을 어, 달달함이 잡아줄 것 같아요. 달달한 거 먹으러 가야지.
네, 맞아요. 저희는 이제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.
여기까지. 또 봐요.
기도가. 음, 하나, 둘. 저희 여덟 가지 해서 오십육 불 나왔습니다.
오십육 불이면은 사만 팔천 원.
음. 서비스 차지 십 퍼센트 붙었고요. 원래 사십칠 불인데 서비스 차지 십 퍼센트 붙고 칠 퍼센트 지에스티. 그 이 나라 지에스티 붙는 집이 몇 군데 있죠?
응.
그게 막 대박집 있잖아요. 여-, 월 매출인가? 그게 뭐 얼마 이상을 찍으면 아무튼 칠 퍼센트로 세금을 또 낸대요. 잘 몰라요, 저는. 친구가 얘기해줬어요. 암튼 오십육 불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
만두를 내가 오십육 불을 먹고.
아, 그 느끼함을 참지 못해서 아이스크림 하나 지금 빨고 있어. <laughs> 바이오바. 아, 우리가 왜 이거 먹는지 여러분도 그거 먹어보면 아실 거야, 그치? 겁나 느끼해요.
적당히 시키면 돼.
음.
근데 우리가 많이 시켜서 그걸 다 먹다 보니까 음, 맛있어.
많이 먹긴 했다. 그래도 시원하고 달달한 게 잡아주네, 느끼함을.
응. 안녕.